내 인생의 어부바 에세이 공모전 수상집 어린이 편.
대상 서울 양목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김지원. 열 살 인생 용돈관리법. 나는 돈을 좀 쓴다. 용돈은 일주일에 칠백 원을 받지만 코로나십구가 시작되면서 따로 받지 않고 있다. 하지만 나에겐 늘 용돈이 있고 마음대로 쓸 수도 있다. 오히려 쓸수록 칭찬받기도 하고 나도 기분이 좋아지는 용돈이다. 그런 용돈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누구나 소중한 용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한다. 나는 육 세 때부터 엄마 아빠와 늘 하고 있는 일이 있다. 우리 동네 고물상에 가거나 중고서점, 나눔가게에 가는 일이다. 거의 매월 세 곳 중 한 곳은 빠짐없이 간다. 일. 고물상에서 용돈 버는 법. 우리 집에서는 신문을 몇 부 구독 중이고 그래서 매일 신문이 쌓인다. 그 신문을 종이박스에 모아두고 택배박스나 폐지도 모았다가 때가 되면 수레에 싣고 고물상으로 간다. 처음엔 엄마와 함께 갔지만 요즘은 나 혼자 가기도 한다. 무겁게 신문을 끌고 가도 받는 돈은 몇백 원뿐이다. 그래서 왜 가나 싶었다. 엄마한테 그냥 돈을 달라고 짜증도 냈었다. 그런데 고물상에 가면 좋은 일도 생긴다. 운이 좋으면 내가 갖고 싶었던 물건이나 책을 발견하기도 해서 신문을 팔고 받은 돈으로 사오기도 한다. 지치기도 하지만 고물상 아저씨 아줌마가 주시는 요구르트를 마시면 다음에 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고물상에서 받은 돈은 내 용돈이다. 저녁밥을 먹고 아이스크림이나 과자, 디저트를 내 용돈으로 사오면 엄마 아빠가 너무나 행복해 하신다. 이. 중고서점에서 용돈 버는 법. 우리 가족은 서점에도 자주 가는데 그때마다 엄마 아빠는 꼭 책을 사주신다. 집에 책이 많아지면 책 정리를 하는데 계속 읽을 책과 팔아도 될 책을 나누고 팔 책은 수레에 싣고 중고서점에 간다. 지난주에도 그렇게 책을 팔아서 오만 원을 벌었다. 원래 내 통장으로 넣어주시기로 했지만 서점 포인트로 적립해야 돈을 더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냥 서점 포인트로 넣었다. 대신 내 책을 또 샀다.
중고서점에서 책을 판 돈은 내 용돈이다. 이렇게 좋은 책을 사고 다 읽으면 팔거나 기증한다. 그래서 책을 더 소중하게 읽게 된다. 삼. 나눔 가게에서 용돈 버는 법. 우리 집 베란다에는 내 장난감 박스 두 개가 있다. 헤어져도 될지 말지 고민되는 장난감을 모아놓는 박스다. 헤어질 준비가 되면 그 장난감을 들고 나눔 가게로 간다. 엄마는 옷이나 안 쓰는 물건을 챙겨간다. 엄마는 그곳에서 돈 쓰는 걸 아주 좋아하신다. 돈을 쓸수록 새터민과 장애인의 일자리가 늘어난다고 하셨다. 다른 나눔 가게도 자주 가서 기증한다. 나는 그곳에서 엄청나게 희귀한 따발총을 득템했다. 그런 총을 다시는 못 만났지만 그래도 또 한 번의 대박을 기대하며 엄마 따라 나눔 가게에 간다. 기부 영수증이 오면 엄마는 그 돈을 내 통장이나 저금통에 넣어주신다. 나눔 가게에 기부도 하고 난 용돈을 번다. 나눔 가게에서 받아주지 않는 건 학교 바자회에서 팔기도 했다. 작년 바자회에선 내가 가장 빨리 완판했는데 올해 바자회는 열리지 않아서 너무나 아쉽다. 코로나십구 기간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이 세 곳을 더 자주 갔다. 옷, 책, 장난감을 많이 정리했고 엄마가 쓰러질 것 같아서 나도 많이 도와드렸다. 지치기도 했지만 이렇게 용돈을 버는 건 정말 소중한 것 같다. 내 것을 나눠서 버는 용돈이기 때문이다. 작은 돈은 용돈함에 모아 쓰고 큰 용돈은 통장에 모아두고 있다. 앞으로는 작은 돈도 의미 있게 잘 쓰도록 연습하고 싶다. 나는 화가 밥로스 아저씨를 정말 좋아하는데 밥 아저씨가 나에게 이렇게 말할 것 같다. 용돈 버는 일 참 쉽죠잉?